네, 오늘부터 제주와 세종시에서 일회용컵 보증제가 시행되고 있습니다. 네, 일회용컵에 담긴 음료를 살 때 보증금 삼백 원을 추가로 내면 반납할 때 돌려받는 제도입니다. 제도 시행 첫날 현장 반응 어땠을까요? 김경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제주 시내 한 프랜차이즈 카페. 매장 곳곳에 일회용 컵 보증금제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. 일회용 컵을 사용할 경우 보증금 삼백 원을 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. 직접 커피를 주문해봤습니다. 일회용 컵 버튼을 누르자 자동으로 삼백 원이 추가됩니다. 주문한 커피가 담긴 일회용 컵에는 바코드가 붙어 있습니다. 자원순환 보증금 앱과 컵에 있는 바코드를 반납기에 인식시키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제주도 내 프랜차이즈 가맹점 백육십오 곳에 컵 반납기가 설치됐고 사용법을 안내하는 서포터즈도 임시 배치됐습니다.
그래서 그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거, 또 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홍보를 하려고요. 예, 그 모르시는 분들한테 도와, 도움이 되고자 해서 왔어요. 그게 큰 거부 반응, 반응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걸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좀 더 편리한 반납을 위해 공항과 재활용 도움센터 등 유동인구가 많은 서른세 곳에도 공공 반납기가 설치됐습니다. 시행 첫날 현장 곳곳에선 혼선이 빚어집니다. 앱과 일회용 컵에 있는 바코드를 찍으면 보증금 삼백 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
네트워크 장애가 발생하였습니다.
보시는 것처럼 오류가 발생하면서 반납을 할 수 없습니다. 서로 다른 브랜드의 컵은 교차 반납이 되지 않고 보증금을 돌려받기 위해 앱을 설치해야 하는 사실을 잘 모르기도 합니다. 손님들은 취지에 공감하면서도 혼란스럽다고 말합니다.
환경을 생각하는 거는 되게 좋은 그런 취지로 하는 것 같아서 좋기는 한데, 이제 조금 이런 그런 어플을 깔고 이렇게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런 거를 좀 더 많이 홍보해서 알려주셔야.
일부 업체들은 이번 정책에 반발하며 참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매장 수 백 개 이상인 프랜차이즈만 참여하도록 되어 있어 상대적으로 불이익을 받고 있다는 주장입니다. 일회용 컵 사용을 줄인다는 좋은 취지로 시행되는 제도인 만큼 현재 나타나는 문제점을 개선하고 정착을 위한 노력이 시급해지고 있습니다. KCTV 뉴스 김경임입니다.